2023 고2 3월 화학1 모의고사 12번 문제입니다. 다음은 두 가지 반응의 화학 반응식이다. 자, 바로 봅시다. 이 포도당 나왔네요. 물하고 이산화탄소가 원료죠. 그래서 포도당과 산소 만듭니다. 요거 광합성. 됐죠? 그럼 기역은 당연히 이산화탄소 CO2겠네요. 됐죠? 나번에 메테인을 태웠습니다. 연소예요, 연소. 그죠? 됐죠? 그럼 당연히 나오는 게 CO2 나오죠. CO2. 역시 CO2네. 그죠? 문제 없죠. 그죠? 됐죠? C를 태웠으니까 CO2 나오겠죠. 답 체크합니다. 자, 기역번에 CO2고요. 이번에 가가 중화반응, 광합성은요, 산화환원 반응입니다. 틀렸죠? 중화반응 나오려면 수소이온 산화고요. 수산화이온 염기하고 결합해야죠. 그죠? 요게 나와야죠. 그죠? 틀렸네요. 뒤번에 메테인이 환원이냐고? 자, 메테인이 타서 이산화탄소가 됐죠? 지금 개수는 뭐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됐죠? 어쨌거나 메테인이 탄 거죠. 환원이 아니라 산화죠. 혹시 이게 불편한 친구는요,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말할 때 산화 환원 정의할 때 선생님이 네 가지로 정의했습니다. 산소가 붙으면 산화, 떨어지면 환원. 전자가 떨어지면 산화, 붙으면 환원. 수소가요, 떨어지면 산화, 붙으면 환원. 산화수가요, 증가하면 산화. 그렇죠? 여기서 수소 없죠, 수소. 수소가 떨어지면 산화죠. 그럼 볼까요? 수소가 이렇게 있다가 여기 수소가 없죠. 요거 산화죠. 됐죠? 여기 수소가 없다가 수소가 생겼죠. 요거 환원이죠. 그죠? 이렇게 봐도 편하겠죠. 그죠? 될까요? 어쨌거나 산화가 맞습니다. 틀렸죠? 정답은 기역번. 되겠죠? 2023 고2 3월 화학1 모의고사 12번 문제의 정답은 기역만 맞습니다.